팔을 쭉 펴주시고요. 바운드로만 그대로. 언더핸드 토스 하는 방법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손을 쭉 펴시고요. 팔꿈치를 펴십니다. 그리고 손바닥을 겹치시고요. 자, 이렇게 만드십니다. 그리고 다리는 오른다리나 왼다리나 편한 다리 내놓으시고요. 저는 오른다리 할게요. 앉아서 구부리고, 자, 위에서 올라가기. 하나, 둘. 자, 이때 무릎의 반동을 이용해서 같이 토스해줍니다. 계속 쳐주시는 게 아니고요. 이 상태에서 앉아서 그대로. 둘, 셋. 자, 요 느낌으로 언더핸드 토스를 연습합니다. 자, 정면에서 해볼게요. 팔꿈치 펴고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하시면 언더핸드 토스, 공을 아래에서 받는 언더핸드 토스를 연습하는 동작입니다. 자, 잘못된 방법, 잘못된 방법. 팔꿈치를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팔을 쭉 펴시는 게 제일 좋고, 그 다음에 맞는 부위는 이쪽, 공의 요 면을 맞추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여기 손등이나 여기 맞추면 아까 공이 바깥으로 튀어나가요. 피고 이 상태에서 공이 오면 리시브 할 때 그대로 무릎으로 앉아서 받쳐준다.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제자리에서 하는 언더핸드 토스 연습 방법입니다. 제자리에서 토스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요, 정확하게 전완부에 맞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공이 회전하지 않고 무회전으로 그대로 토스하는 것이 언더핸드 토스를 잘하는 방법입니다. 저 역시도 살짝씩 움직이는데요, 연습을 하면 좋아집니다. 자, 그리고 네트 근처에서도 연습하시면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혼자서 벽치기 연습입니다. 자, 이 연습은 무릎의 반동을 이용해서 언더핸드 토스를 연습하는 방법인데요. 자, 일정한 구역을 정해놓고 계속해서 토스 연습을 합니다. 자, 실제 경기에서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저 역시, 저 역시도 수비를 잘하기 위해서 연습을 합니다. 자, 좌우로 이동하면서 언더핸드 토스 연습 방법입니다. 한 명이 볼을 던져주고요. 좌우로 움직임을 통해서 언더핸드 토스 연습을 합니다. 자, 이것은 또한 실제에서 아주 유용한 토스 연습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